오늘도 귀하신 청년 한 분 한 분 너무나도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고 예배를 통해 크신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설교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지난 2023년도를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되돌아봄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되돌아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동광교회에서 어떠한 사역을 진행했는지 2월 달부터 12월 달까지의 사역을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사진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먼저 첫 번째 사진은요, 2월 달 우리 인앤아웃 수련회 가셨던 거 기억하시나요? 2월 달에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우리가 몇 년 만에 이렇게 겨울 수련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은 좀 잘 안 보이지만 여러분 얼굴에서 이렇게 기쁜 표정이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기쁘네요. 자, 그리고 2월 달을 넘어가서 3월 달로 넘어가 볼까요? 3월 달에는 혹시 어떤 행사를 했었는지 기억나실까요? 맞아요, 맞아요. 쓰레기 줍기보단 좀 더 좋은 표현이 있죠. 네, 플로깅 행사. 네, <laughs> 플로깅. 우리가 고무장갑을 끼고 그리고 집게와 봉투를 들고 우리 교회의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쓰레기를 주우면서 플로깅 사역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그리고 4월달 행사인데요. 이 행사는 어떤 행사일까요? 기억나실까요? 4월달에는 어떤 행사가 있죠? 레크레이션이긴 한데 부활절 OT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아마 그 최예인 형제님인가요? 네, 최예인 형제님께서 오셔서 함께 레크레이션 하면서 부활의 기쁨을 누렸던 거 기억하시죠? 4월 달에 이렇게 지나갔고요. 또 4월 달에 하나의 더 사역이 있었습니다. 넘어가 주시겠어요? 네, 4월 달에는 새가족 투어가 진행됐고요. 여기 계신 정말 많은 분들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지금 교회에 잘 정착해 주셔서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 4월 달에 이 새가족 투어가 끝난 후에 임원 리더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임원들과 그리고 리더들이 함께 대부도 펜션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가서 즐거운 교제 시간을 나눴었고요. 네, 한 장 더. 네, 그래서 저는 사진을 고르다가 도대체 이 팔꿈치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 궁금해가지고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요거 임 리더 수련회 때 그 레크레이션 시간에 아마 했던 것 같은데 혹시 현영님 이거 어떤 행동을 하고 계신 건가요?
팔꿈치로 글씨를 입력하는 행위. 혹시 입력이 잘 되셨나요? 1등 하셨어요? 우와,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아, 팔꿈치로 입력을 하는 행위였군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저렇게 즐겁게 놀았고요. 다음. 네. 이거는 임 리더 수련회가 끝나는 그 마지막 날에 남아있던 청년분들께서 방방이라고 하나요? 방방이를 타는 것을 제가 찍은 영상입니다. 네. 참고로 여기에 있는 3명의 분들은 지금의 임원이시고요. 한 분은 지금 리더이십니다. 내년의 리더. 네. 참고로 저기는 어른들이 타면 안 되는 방방이었거든요. 그런데 또 올라가셔서 저렇게 재밌게 타셨네요. 네, 그리고 다음. 요 6월달 행사인데요. 6월달 행사는 선교 바자회 했었던 행사입니다. 그때 우리가 카페에서 주문을 받고 이렇게 음료수를 나눠줬던 기억나시죠? 그리고 다음. 그리고 머핀도 만들었습니다. 우리 윤선희 자매님께서 머핀을 너무나도 맛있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 머핀도 우리가 팔면서 바자회를 진행했고요. 다음. 네, 그리고 이렇게 카페를 커피를 팔면서 이렇게 기쁘게 제품을 팔기도 했습니다. 다음. 그리고 선교 바자회가 끝난 후에 교회 앞에서 함께 단체로 찍은 사진입니다. 네, 그리고 선교 바자회가 있었다면 7월 달에는 우리가 어딜 갔었을까요? 일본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이것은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서 그때의 은혜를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laughs> 칠까요? 네, 일본 선교도 여러 장의 사진이 있었는데 그 사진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깊은 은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연도, 이제 내년이죠. 2024년도에도 선교가 기획되어 있습니다. 일본은 꼭 가니까요. 그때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자, 7월 달에 우리가 일본 선교를 갔었다면 8월 달에는 어디 갔을까요? 국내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국내 선교를 다녀왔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일본 선교와 국내 선교를 7, 8월에 걸쳐서 잘 마무리했고, 그 다음 9월입니다. 9월 기억나시나요? 지금 뭘 먹고 있나요? 네, 떡볶이를 먹고 있습니다. 9월 달에는 떡볶이 파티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좋아하는 저는 굉장히 좋은 사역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내년 임원분들 혹시 떡볶이 파티 또 진행될까요? 아, 동그라미 쳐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떡볶이 파티를 진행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되고 교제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장. 그리고 이렇게 먹은 것들을 설거지를 하면서 서로의 우정을 더욱더 돈독하게 쌓아갔던 귀한 사역이었고요. 자, 그리고 9월 달에 사역이 또 있었습니다. 바로 1차 세빛동이었습니다. 1차 세빛동은 우리 청년분들의 재능과 그리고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었죠. 세상을 비추는 동광 청년이라는 주제를 갖고 세빛동이 진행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10월 달입니다. 10월 달에는 기억나실까요? 10월 달에 우리가 어떤 산을 올라갔었죠? 네네, 원미산. 원미산을 치악산이요?
<laughs> 원미산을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사역의 내용을 원미 산티아고 둘레길이라고 해서 저희가 세론들과 함께 원미산을 다녀왔던 사역을 진행했고요. 그리고 10월 달에 또 하나의 사역이 있었습니다. 네, 윷을 던지고 있죠. 윷놀이 사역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10월 달에 또 다른 사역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바로 총회가 있었습니다. 총회가 진행돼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의 후보가 올라오셨고 그 후보 중에서 뽑힌 분이 바로 다음 장 우리 내년에 회장님이신 주예찬 청년께서 이제 회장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10월 총회가 이렇게 끝나게 됐고요. 근데 하나의 더 사역이 있었죠. 바로 축구 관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축구 관람이 우리 청년들한테 엄청나게 큰 기쁨이 되었었나 봐요. 너무나도 즐거웠었나 봐요. 그 즐거움과 기쁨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하다가 이 사진 하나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즐겁죠? <laughs> 한 골 한 골 넣었었나요? 두 골 넣었었나요? 한 골 넣었는데 이렇게 좋아하셨어요. 네, 아주 기쁘게 축구 관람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달은 건너뛰고 12월 달 사역은 네, 바로 새가족 홈커밍 데이입니다. 새가족 홈커밍 데이 2탄이고요. 그때 이제 이전에 있었던 새가족 홈커밍 데이에 참여하지 못했던 새가족 분들이 이때 참여하셔서 귀한 시간을 보냈었는데 이 사진에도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참여하신 모든 새가족분들의 대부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계시고요. 잘 정착하셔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그리고 12월 달에 행사가 하나 더 있었죠. 1차 세빛동이 있었다면 2차 세빛동이 진행됐었습니다. 세빛동도 일본 선교와 같이 내년에도 분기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혹시나 나 세빛동에 참여하고 싶다, 이야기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빛동은 제가 담당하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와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그리고 하나의 더 사역이 있었죠. 바로 우리가 역곡역에 가서 버스킹을 했던 사역입니다. 이때 정말 많은 청년들이 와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기뻐했고요. 그리고 역곡역을 돌아다니시는 분들에게, 지나다니시는 분들에게 핫팩을 전달해주는 귀한 사역을 진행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가 2월 달부터 2023년도 2월 달부터 12월 달까지의 사역을 한번 쭉 되돌아봤는데 여러분은 이 사역을 기억하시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셨나요? 어떠한 마음이 다시금 올라오셨나요? 또는 어떠한 감정이 올라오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우리 승리 공동체의 사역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참으로 감사한 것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내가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함을 주체할 수가 없을 정도로 기억나고 하나님께 감사함을 올려드렸었는데, 그렇다면 나는 왜 이 감사함이 기억났을까? 왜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올려드렸을까? 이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묵상하기 시작했고요. 그러한 묵상의 답이, 그리고 그 고민에 대한 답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명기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해 드리면요. 신명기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설교한 고별 설교입니다. 즉 모세가 죽기 바로 직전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했었던 마지막 설교의 내용이 바로 이 신명기인데, 이때 모세의 설교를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냐면 이들은 출애굽 2세대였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2세대. 자, 그러면 출애굽 1세대는 어떤 세대일까요? 출애굽 1세대는 출애굽을 경험했던 세대입니다. 그리고 그 출애굽을 경험한 1세대들의 자손들이 바로 출애굽 2세대인데, 이때 당시 모세가 고별 설교를 할 때 이 모세의 고별 설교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다 출애굽 2세대였습니다. 그러면 출애굽 1세대는 어디 갔을까요, 여러분? 출애굽 1세대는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두 생을 마감했어요. 그렇다면 이러한 질문이 들을 수 있겠죠? 아니, 왜 그러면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생을 마감했는가? 왜냐하면 출애굽 1세대들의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불순종했습니다. 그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고 3개월째쯤 되던 해에 이제 가나안 땅에 거의 다 도착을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리시는데요. 각 지파별로 한 명씩 착출해서 그 착출된 12명의 인원들이 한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들, 12명의 정탐꾼들은 무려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찰하고 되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그들의 보고 내용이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정탐꾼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과연 그 땅을 정탐해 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너무나도 비옥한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사는 민족들은 너무나도 장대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비교해서 메뚜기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눈앞에 두고 정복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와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그 땅 우리가 정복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우리가 정복해서 우리는 그 땅을 밟을 수 있습니다. 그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은 누구의 편에 섰을까요, 여러분? 누구의 편에 섰냐면 바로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는 정탐꾼들에게 의견이 쏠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행동했냐면 이렇게 행동합니다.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거고 애굽으로 돌아갈 지도자를 우리 중에 한 명 선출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과 여호수아와 갈렙을 이렇게 갈렙에게 다가가면서 돌로 쳐서 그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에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앞에 드러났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감사하게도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과 아론은 하나님의 은혜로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건지게 된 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벌을 내리시는데요. 먼저 출애굽 1세대 너희들은 광야에서 생을 마감할 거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너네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복했잖아. 그 40일에 하루를 1년으로 쳐서 너네가 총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벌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벌로 인해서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모두 다 생을 마감하게 되고요. 이제 출애굽 2세대가 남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이 출애굽 1세대는 어떤 세대입니까, 여러분? 이 출애굽 1세대. 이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과 이사를 그들의 눈으로 직접 보고 그들이 직접 경험한 세대예요. 직접 하나님께서 큰 기적과 이사를 보여주신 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하고 체험한 세대였습니다. 먼저 10가지 재앙 있었죠. 그리고 출애굽해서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 그리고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프다고 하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또 주셨고, 그들이 목마르다고 하니까 마실 식수도 허락해 주셨고, 그 어떤 민족들도 겪을 수 없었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했던 출애굽 1세대였어요. 그런데 이 출애굽 1세대가 가나안 땅을 바로 눈앞에 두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이후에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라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버립니다. 하물며 출애굽 2세대는 오죽했을까요? 출애굽 2세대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을 귀로만 들었겠죠. 그리고 전해 들었겠죠. 모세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출애굽 2세대들을 앞에 두고 그 민족들을 향해서 너네가 제발 하나님을 잘 믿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또다시 출애굽 1세대의 잘못된 점을 닮아갈까 봐 모세는 엄청나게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설교한 것이 바로 오늘의 신명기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너무나도 아끼고 사랑한 나머지 그 상대방을 향해서 권면했던, 그리고 간절한 마음을 담아 충고를 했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신학대학원 다닐 때에 총 두 군데의 교회에서 사역을 했었는데요. 제가 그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그리고 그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섬겼던 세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얘들아, 전도사님은 이제 너희들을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전도사님을 머릿속에서 깨끗이 잊어줬으면 좋겠다. 전도사님을 마음속에서, 머릿속에서 완전히 잊어줬으면 좋겠어. 그런데 전도사님은 이때, 나는 이때 하나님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나님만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제가 섬겼던 세대는요, 유치부부터 저보다 나이 많은 청년에 이르는 그 모든 세대를 제가 섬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대는 어떤 세대인가요? 지금의 여러분 세대인데, 지금 여러분 세대는 너무나도 화려하고 너무나도 자극적인 세상 문화에 노출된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화로 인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기에, 하나님을 내 머릿속에서 잊어버리기에 딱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고 계신 세대예요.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뭐 교회에 오는 것보다, 찬양을 하는 것보다, 말씀을 듣는 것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고 훨씬 더 행복하고 기쁜 문화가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살고 계십니다. 저는 이러한 세상 문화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문화에 빠져들어갔던 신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봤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섬겼던 이 자라나는 세대들이 너무나도 걱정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제발 너네들, 전도사님은 잊어도 좋아, 나는 잊어도 좋으니까 너희를 끔찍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평생 동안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 하나님만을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정말 간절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세대가, 이 자라나는 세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모세를 죽이고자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세대가 되지 않기를 정말 간절히 원하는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그 아이들에게, 제가 섬겼던 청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사역을 마쳤던 경험을 말씀드립니다. 아마 저의 이 간절함처럼 모세 또한 간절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출애굽 2세대, 하나님을 귀로만 들었던 그 출애굽 2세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체험하지 못했던 이 출애굽 2세대, 이 2세대를 바라보면서 모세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너네 제발 하나님을 기억해라 라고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마지막 설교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앞서 제가 여러분께 드린 질문 있죠? 사역을 하면서, 그리고 그 사역을 되돌아보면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는데 왜 나는 그러한 감사한 마음이 들었었는가? 그거에 대한 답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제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기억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세상에서 살아갔을 때 얼마나 큰 은혜가 있었냐면, 하나님을 기억하니까 어떠한 유혹이 와도 전 그 유혹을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힘듦과 좌절의 순간이 와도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그 좌절과 어려움을 극복해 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제 삶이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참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 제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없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이렇게 큰 은혜가 큰 감사가 이렇게 넘쳐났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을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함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께 간절히 소망하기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앞으로 다가오는 2024년도의 여러분의 삶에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겪었던 고난과 힘듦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실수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끔찍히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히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바로 내일이죠. 내일부터는 2024년도 1월 1일입니다. 1월 1일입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데요. 여러분의 2023년도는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2023년도는 어떠셨습니까? 실수를 하셨습니까? 혹은 실패를 하셨습니까? 아니면 내가 계획했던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한순간의 욕망과 실수로 인해서 그 계획한 것이 다 틀어져 버렸던 경험이 있으셨습니까? 아니면은 좌절 때문에 무릎 꿇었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23년도가 내가 무릎을 꿇었다면, 내가 겪었던 어려움 때문에 무릎을 꿇고 나의 기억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 실수와 어려움과 고난을 기억했던 2023년도였다면 2024년도는 달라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달라짐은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할 때 무릎 꿇었던 우리의 삶이 무릎을 펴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기억해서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일어나 2024년도에 우리의 삶은 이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용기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무릎을 펴고 다시 일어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믿음, 하나님을 기억하는 여러분의 신앙이 2024년도에는 여러분 머릿속에 잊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는 거룩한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소망하는데요. 다시 일어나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무릎 꿇었던 우리의 삶이었다면 새롭게 시작되는 2024년도의 삶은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다시 일어나 이 세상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